안녕하세요. 얌얌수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랑이 술이랑 같이 먹으면 술안주와 해장이 동시에 되는 것 같다고 하는 시원하고 깊은 맛의 어묵탕과 훈제오리 깻잎쌈, 그리고 상추 겉절이를 해볼 텐데요. 먼저 어묵탕에 들어갈 무를 나박나박 썰어줍니다. 무는 좀 많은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그래야 시원한 어묵탕이 됩니다. 무와 다시팩을 먼저 끓여주고 양파와 대파는 송송 썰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묵과 다진 고추를 넣고 양념을 해서 끓여주면 됩니다. 삶은 달걀은 넣지 않으셔도 되지만 어묵탕에 넣은 달걀을 건져서 반으로 가른 다음 국물을 조금 부어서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기 때문에 꼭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꽃게나 새우 같은 해산물이 있을 때는 어묵탕에 같이 넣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어묵탕이 끓고 있을 동안 저희 신랑이 좋아하는 훈제오리를 구워줍니다. 오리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홀그레인 머스타드를 찍어서 깻잎 무쌈에 싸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그리고 깻잎 무쌈을 그릇 가장자리에 차곡차곡 두르고 가운데에 훈제 오리를 올려놓으면 보기에도 좋습니다. 간단하게 오리만 구워낸 건데도 뭔가 요리 한 그릇 대접받는 기분이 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오셨을 때 내놓기도 좋은 메뉴입니다. 상추는 미리 무쳐놓으면 숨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마지막에 무쳐서 상을 차려냅니다. 저희 부부는 약 칠, 팔 년 동안 연애하고 결혼한 지 사 년 차인데요. 이렇게 장기 연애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대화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연애를 시작할 때부터 늘 대화를 했습니다. 깊은 속 얘기건 가벼운 이야기건 가리지 않고 서로의 이야기를 많이 말해주고 또 많이 들어줬습니다. 우리의 관계나 가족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행히 서로 대화가 잘 통해서 사회, 문화, 경제, 예술 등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읽었었던 책이나 신나게 했던 게임에 대한 이야기 등 아주 사소한 것부터 상황마다 느꼈던 감정까지도 이야기했습니다. 오래 만나면 눈빛만 봐도 서로의 기분을 알아채는 사이가 되지만 그럴 때에도 대화는 항상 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안다고 생각해서 대화를 소홀히 하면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직장을 다니느라 집안일을 하느라 학생 시절에 연애할 때처럼 하루 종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지만 틈틈이 대화를 많이 하려고 노력합니다.